하겠습니다. 자, 이제 고대하고 기다리던 이제 선수 소개를 해드리겠는데요. 총 여덟 명으로 참가를 하겠습니다. 어, 한, 한 명씩 호명해드리자면 깜지 선수, 류우승 선수, 데이 선수, 설명 선수, 서리 선수, 두찌 선수, 판다 S 선수, 조영찬 선수, 일 조는 이렇게 여덟 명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한번 돌려주세요. 돌려, 돌려, 돌려.
자, 룰렛 돌아갑니다. 가자! 첫 번째 트랙!
자, 첫 번째 퍼스트 트랙은 스카이라인 나오는 순간 사람들 울어요.
아, 아!
자, 어비스 숨겨진 바닷길입니다.
숨겨진 바닷길.
예. 다각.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이제 경기 화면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제 선수들 준비 다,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아.
어비스 숨겨진 바닷길. 자, 출발했습니다.
그지? 그래서 상위권에서는 서리 선수와 데이 선수, 설명 선수가 붙어있고 앞뒤로 원투가 싸움에 나면 설명 선수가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죠!
오,
아,
많이 안타까운 부분이 나왔어요. 지금 많이 너무, 너무 아깝습니다.
방금 네.
생각도 못한 부분이었어요 방금! 그래서 조영찬 선수가 좀 따라붙긴 했지만 아직까지 드래프트 거리는 아닙니다.
네.
여기서 이 감속 부분에서 얼마나 잘 가느냐에 따라서, 아 근데 이 정도면은 어, 데이
아,
아, 잠시만요.
떨어졌어요! 데이 선수!
이 선수 떨어졌어요.
실수를 지금 여기서 하게 된 거죠?
어, 주차! 아, 주차!
자, 이런 것도 모르는데.
아, 주차장!
아, 류우승.
주차장에 일어났어요 지금!
아,
야, 뭐예요? 다, 다 떨어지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아, 지금 영찬 선수는
자, 선수들이 많이 실수가 나오면서 조영찬 선수 일 등으로 들어옵니다.
선수들이 뭐 단체로 짰나요? 저기서 다 떨어져요. <laughs>
선수들끼리 치고받고 난리가 났었거든요. 이번, 이번 맵은.
이번에 데이 선수가 위험했는데 다행히 뒷선수들이 전부 다 자기 혼자서 사고가 나는 바람에 데이 선수가 다행히도 순위를 뺏기지 않았던 모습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자, 마녀의 성 같은 경우 일단은 서, 맵 선택은 캐스터인 제가 했고요.
자, 이제 <laughs>
<laughs> 예, 개인적으로 제가 이 맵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출발했습니다.
<laughs> 어, 유일하게 비트가 보여요. 레어 파츠, 레어 차가 보입니다. 지금 레어 엔진. 무엇보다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데이 선수와 류우승 선수가 후반권에 위치해 있는 모습이 지금 눈에 띕니다. 지금 이런 경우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게 뭐냐면
오,
아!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사고가 휘말리는 거는 둘째 치고 여기서 데이 선수와 류우승 선수가 올라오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 뭐야?
그렇게 되면 조영찬 선수의 단독 주행으로만 갈 수 있어요 지금.
자, 조영찬 선수가 일 등으로 들어오면서 이번 경기도 마녀의 성은 조영찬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어, 이건 살짝 좀 많이 아쉬워요. 이거 서리님하고 사고가 안 났으면은 조영찬 선수를 어떻게든 좀 견제가 가능했던 부분이었는데 서로 사고가 조영찬 선수만 좋은 꼴이 돼버렸습니다.
와, 이번에도 차량이 세 가지로 다양하네요.
그렇습니다.
드셈, 백기사, 스틱도 이제 세 가지로 되어 있긴 한데, 사고가
출발했습니다.
시작부터 판다 선수 돌았죠.
심해 가지고 영찬 선수가 지금 칠 등으로 시작한다라는 거는 그나마 선수분들한테는 진짜
네. 어, 뭐, 이게 뭔가요?
아니에요, 이득이 아니에요. 전혀 이득이 아니었어요.
이게 뭔가요? 설명 선수, 이게 뭔가요? 아, 잘 가고 있었는데.
앞에서 계속 사고 나주면서 조영철 선수한테 홍해의 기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아, 제가 이 설명 선수랑 제가 게임을 혼자 하고 있는데 설명 선수랑 만난 적이 있었거든요.
네네.
아,
근데 거기서 이제 리플레이를 보면서 아, 설명 선수 잘하니까 제가 지켜보겠다 했는데, 아, 뭔가
아!
지켜보면 안 됐어요. <laughs>
아, 제가 지켜보면 안 될 부분이었나봐요. 데이 선수가 일 등으로 들어오면서 경기를 마무리하네요.
확실히 선수들이 진짜 하나하나 사고를 진짜 시게 나요. 이거 두 명, 한 명, 두 명이 사고 나는 게 아니고 거의 네 명, 다섯 명이 사고가 나다 보니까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몰라가지고 해설 진행이 조금 많이 어려워집니다.
네. 네. 어, 우리 네 번째 경기 동화나라 이상의 문, 아, 이상한 나라의 문이죠.
아무
네.
<laughs>
<laughs> 한번 다 같이 가보시죠.
동화나라 이상의 C로 합시다, 그냥.
네, <laughs> 이상한 신문. 네, 이상의 신문이죠.
이번에는 확실히 스팅레이가 더 많죠.
네, 출발했습니다.
어.
네.
여기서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카트가 바퀴 하나 떴을 때 뒤에서 박으면 그 선수는 갓김이 나면서 날아가게 되는 현상을 볼 수 있어요.
아, 날아가는, 어, 어,
하지만 어 저렇게 날아가요. 네.
<laughs>
그러면 저렇게 날아가는데 지금 말씀드린 순간 말씀대로 지금 날아가는 모습을 잘 보여주셨고요.
어.
내가 이 등 해야 된다라는 걸 지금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두 선수.
혹시 존버 메타인가요? <laughs>
연금 메타죠.
네, 여기는 영국
<laughs>
아, 연금 메타인가요?
메타죠.
연금 메타? 어,
어!
아,
어, 이거, 이거 우승 선수 마지막에, 마지막에 실수가 들어갔어요.
우승 실수! 이거 너무 아쉽거든요, 이 실수! 아, 저 박으면서 보면 육두 문자가 입에서 방금 나온 게 지금 제 귀에도 들렸어요, 지금.
잠시만요. 이거 지금 리타이어가 지금
마음에서 지금 엄청 급했죠, 급했죠. 와.
아! 판다 선수가 retire네요!
깜지 선수와 판다
Retire입니다!
자, 깜지 선수도 retire인데 왜 판다 선수를 이렇게 크게 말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선수가
제...
아이스 아찔한 헬기 점프 한번 가보시죠.
아, 선수들 차량이 정말 이번에도 다양합니다.
네, 이번에는 진짜 다양하게 타고 있네요.
출발했습니다.
파란
그래도 지금 일 등부터 사 등까지 다 드래프트 거리 지금 다 나오거든요.
오, 방금 데이 선수 무슨 라인이지, 저거? 음주운전 메타인가요?
음주 <laughs>
아, <laughs> 어, 약간 굴곡을 이상하게 그리면서 추월을 했어요.
잠깐 스태프분들 저기 대희님 저 음주 측정 한번 하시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저희 해설위원의 칼퇴가 물 건너갔습니다.
드래프트 탔고요.
<laughs>
야. 아.
그래도 이번에 영찬 선수가 사 등으로 들어오고 데이 선수가 오 등으로 들어왔어요. 이러면 또 모르거든요.
네.
아, 아까 전에 후반 초반에 두찌 선수가 위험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상으로 뚫고 두찌 선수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좀 이번 판은 좀 아슬아슬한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래도 이번 경기는 잘 서리님이 주행을 잘 완주하면서 헬기 점프 서리님이 일 등으로 가져갑니다.
또 차량이 또 다양합니다. 근데 차량이 이제는 고정이 된 것 같아요. 드래곤 세븐 스팅레이 백기사가 이제 좀 자주 보이죠?
네.
아.
출발했습니다.
아, 그쵸.
<laughs>
황금이 아까 중국산 황을 좀 바른 것 같아요.
음,
아, 우승 선수!
아!
어,
벽을 좋아해요!
어, 두치
도티 선수가
아!
선수!
벽을 좋아해요!
두치 선수 사고 엄청, 아, 저 너무, 너무 안타까워요.
잠시만요. 이거 또 서리님, 데이님, 영찬님으로 간다면 지금 일 등 한 선수만
아, 데이 선수
어,
남은 거거든요.
뭐하나요? 아쉬워요. 너무 좀 이렇게 사고가 나는데 서리 선수가 영찬 선수를 막아야 되는데 서리 선수 혼자서 영찬 선수를 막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이거 데이 선수가 이제 어떻게든 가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쉬워요. 서리 선수 이렇게 되면은 올라가나요?
이제 여기서 똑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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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이.
이코스! 이코스! 와, 이렇게 되면은 영찬 선수!
아!
개판이에요, 개판.
설명 선수가 먼저!
잠시만요. 여기서 여기서 선수가 아!
에이 선수, 와.
와! 마지막 순간에도 유호 선수가 이 등인가 싶었지만 서리 선수가 또 이 등으로 들어가면서 경기가 종료됩니다.
와, 막판에는 진짜 뭐, 개판이 따로 없었어요. 진짜 다 부딪히고, 다 날아가고. 와, 이런 경기도 처음 보네요.
자, 확실한 건 저희들의 칼퇴근은 끝났습니다.
여기. <laughs>
<laughs> 이 무지실티 폭우 속의 질주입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이제 차량은 다들 안정화가 됐는데 멘티스가 보여요. <laughs>
오, 잠시만요.
출발했습니다.
오, 잠시만요.
잠깐만요, 이거 무슨 메타죠, 판다 선수?
오, 잠시만.
어, 기대합니다.
예상 자, 이제
기대됩니다. 오,
비키라 이거예요.
여기서 마지막이거든요.
예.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오!
여기가, 어!
영찬 선수 긁었거든요.
잠시만요. 설명 선수가
이러면은 이대로 가면 설명 선수가 대리 플레이 확정! <laughs> 너무 잘합니다, 설명 선수.
<laughs>
와, 놀라울 정도의 실력을 뽐내면서 설명 선수가 일 등으로 들어오면서 이번 경기 마치게 됩니다.
자, 이러면 살짝 조금 애매해지죠. 또 돌아가는 게, 게임 돌아가는 게 살짝 애매해져요. 이, 어, 천구백이십 아슬아슬 비행장 한번 같이 가보시죠.
오, 차량이 이온이 보입니다. 이온!
와. 자, 지금 서리님이 다시 일 등으로 지금 치고 올라오면서 지금 다 모였어요.
다 뭉쳐요. 여섯 명!
다 모였어요.
여기 모였어요.
다 뭉쳐서 일곱 명!
여기 판다님 떨어졌고요.
아, 한 명 떨어졌는데요?
판다 선수 떨어졌고요. 지금 이대 선수, 서리 선수가 일 등으로 가고 있는 상황. 두치 선수가 가운데를 파고들었고 영찬 선수, 설명 선수가 또다시 상위권을 먹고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리 선수 이온엑스 또다시 일 등으로 가고 있는 모습 엄청납니다.
아, 지금
지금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만약에 들어온다.
막판 스퍼트인데요. 지금 어, 잠깐 막으면서 서리님.
야! 서리 선수 마지막 블로킹 몸싸움 엄청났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 이, 이, 미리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는데요. 경기가 안 끝났어요. 또 다음 경기가 마지막일 겁니다.
이거 지금 데이 선수가 사십삼 점을 지금 기록 중에 있었던 상황이었죠, 지금.
와!
네. 자, 여기서 잠깐 안내 말씀드리면은 삼십이 개 이 조 경기 벌써 끝났습니다. 예, 이 조 경기는 벌써 끝났고요.
<laughs>
우리는 아홉 번째 경기 부밀턴 한번 가보시죠.
어, 근데 지금 마지막에 서 있는 건 서리 선수, 설명 선수입니다, 지금.
자, 막판 스퍼트인데, 아,
저렇게.
아, 우승 선수 너무해요.
사고 나면서
와, 잠시만요. 이렇게 되면은
이거 여기서 또 밀렸어.
어, 이렇게 되면 우승 선수가 아 그래도 점수 차이가 애매해서 이번에 서리 선수가 일 등으로 들어오면서 삼십이 강 일 조 경기가 종료가 됩니다.
와, 확실히 좀 빡셌어요. 확실히 좀 빡셌고. 자, 이제 인터뷰 이제 준비가 다 끝난 것 같으니까요. 어, 요번에 일 위를, 일 위로, 일 위로 경기를 마무리해주신 서리님이 이제 인터뷰를 하시겠는데요. 우리 인터뷰는, 어, 카트걸 선희님께서 인터뷰를 해주시겠습니다. 선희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카트걸 선희입니다. 어, 일단 이번 경기에서 일 등을 하신 서리 선수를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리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카이단 이제 소속 클럽 소속인 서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 경기 소감 어떠셨나요?
어, 일단은 제가 연습을 잘 안 해가지고 못 해가지고 오 일 동안 이제 많이 힘들었는데 어떻게든 일 등을 할 수 있어서 기쁘네요.
네. 음. 네. 어, 제가 그 초반에는 아까 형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초반에 눈에 띄지 않으셨는데요. 후반에 어떻게 이렇게 화려한 경기를 보여주셨는지 궁금해요.
어, 초반에는 손이 안 풀려가지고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 점점 갈수록 이제 손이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예전 때처럼 해, 해보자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해봤습니다.
네. 음. 아, 네네. 그리고 이번에 경기를 하시면서 뭐 조금 위협적인 선수가 있으셨나요?
어, 저는 그냥 여기 진출하신 모든 분 다 많이 힘- 위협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어, 다짐, 이제 다음 경기 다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이제 내일이면 이제 십육 강이잖아요.
네.
이제 연습 같은 경우에는 내일도 못하겠지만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서리 선수 축하드리고요. 이상으로 서리 선수와 함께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럼 중계방으로 연결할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